좋아하는 숟가락을 이렇게 숟가락 딱지입니다.
우리가 자리가 애매하니까 어떻게 딱
이 키가 와 보통 중학생인데요.
그러니까 이게 딱 초등학교 6학년 해야지. 그렇지.
아유 감사합니다.
날이 추워가지고 아니 저
아 얘가 저지른 거야.
아유,
이거 도넛인데 여기 유명한 데여가지고 이상한데 몇 개 안 남았더라고요.
아유, 예.
먹어 먹어.
토요일이라서. 이하나 도넛 좀 먹어.
이제 일단 그냥 운, 예, 그런 것들을 조금씩 매칭이 되니까
응.
어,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아유 한상 선배님. 오늘 이렇게 만나 현장에서 봐야 되는데.
그런 거야, 아유.
이 TD는 어디 지금 AN 소속이에요?
아니, 아니.
아니죠.
형이는 스타라운.
예전 팔콘이 했었잖아요.
옮긴 거죠.
어? 그죠? 팔콘에서 옮긴 거잖아.
팔콘에서 AN 잠깐 있다가, 잠깐 있다가 바로 옮겼어, 스타라운.
AN AN 때 난 연락 받아가지고
없으면, 등급이 없으면 일반 등급을 유도리 있게 안 해줘서 그래요. 그리고 공연을 지금 이번에 세 번, 세 번째 했는데, 하다 보고 느꼈던 게 확실히 그더라고요.
연극을 한 번 하게 되면 확 늘어요.
제 경험은 이게, 그게 공부더라고. 살아있는 공부야. 그냥 설명 안 해줘도 그냥 다른 배우분들 하는 것만 봐도 그게, 그게 공부가 되더라고. 제 경우에는.
같은 그러니까 결국엔 그게 실전이다 보니까
확실하게. 예, 예.
그러니까 같은 맥락인 거지. 황정민 배우가 응? 황정민 배우가 자기 연기를 해본다고 하면 또 연기 하다가 이렇게 하잖아.
응, 연기하잖아, 연극하잖아.
그런
연극이란 게 작품 하나를 내가 어떤 배우든 작품 하나를 공부하고 대본 다 보고 상대방 것까지 다 하면서 하다 보니까 그것만큼 실전 공부되는 게 없거든요.
아, 그럼, 진짜.
어.
호흡이 기니까 계속 쭉 집중하게 되는 거야.
그리고, 그렇죠. 그리고
영화 컷 컷 이거 있으니까 이거는 집중도 안 되고 거기서
음, 그, 음.
제가 예전에 KBS 1위를 처음 갔을 때, 1위는 야외 아니고 스튜디오 촬영이면 전체 리딩을 하잖아요.
네, 네, 네.
전체 리딩을 하는데, 그게 SBS 예전 아침 드라마도 그렇고 전체 리딩하면 내가 나오는 거 대사 한두 줄인데, 다른 주조연급도 다 앉아서 리딩 하잖아요. 그러면 극복을 했어요. 어.
음 그래서 발전하셨네요.
아, 그건 진짜. 처음에 드라마 만난 동생이 저 그리고 저기 재방료가 어차피 적어도 나오니까
요번에 또 어젠가 또 재방송 들어왔더라고요. KBS.
걔를 들었지. 11월에서 1월까지인가 그거.
네, 11월에 1월 어제 들어왔더라고요.
딱 물 한 병 먹었어요.
조명 너무 밝던데 그거.
화장실 한 번 딱 가고. 그러니까 사람을 그 공포 속에 압박을 놓는 거야.
아니요. 그러면 안 되지.
그건 아니지 않나?
인터뷰 했을 때 질문이라든지 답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미 사전에 다 준비를 했어요.
네.
다 준비를 했고, 어, 뭐 감독의 의도는 아니고 어차피 합의된 거니까 거짓은 없지만 어찌됐든 그거를 표현함에 있어서 자기가 마음에 안 들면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 표현함이라는 게 제가 지금 이해를 못 하겠는데 그 표현하면 어떤 표현?
하게끔 캐리게끔 연결해줘가지고. 근데 거긴 또 에너지가 맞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 원장님 반을 걸어놨는데 1년 반 걸렸거든요. 거기 이제 TO가 안 나는 거예요. 원장님이 워낙 잘한다는 걸 아니까.
CN, CNC 내에서?
네.
아.
그 TO가 안 나니까 계속 해갖고 너무 멀어지고 할 생각도 좀 솔직히 좀 떨어지긴 했는데 다시 간 이유가 연락이 왔는데 다시 간 이유가 조금 더 큰 거를 가지고 이제 종이 종이컵을 어, 종이컵?
아.
여기 있어요?
이거 잔 이거 이거
아 이걸로.
그 거기 그때는 그 내가 종암동에서 30분 버스를 타고 한참 갔더니 김검사 도베르만.
아니요, 있어요. 아, 집주인 아시는 야 하도 아, 여기 뭐 58.